아, 무섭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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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섭다. 응? 아, 할 수 있겠죠? 지금 여기서 게임 에프 사 누르면 플라위 테일이라고 이름 바, 어, 녹화에서 안 찍히겠지만 계속 재시작하면 어떻게 될까? 해볼까? 어, 무조건 계속하기로 한다. 무섭다. 갑자기 무섭다. 방이 어? 이걸 누르면 어, 세이브, 저장, 돌아. 응! 반가워. 나야, 플라위. 노란 꽃 플라위. 너에게 정말 큰 빚을 졌어. 진짜 그 늙은 멍청이를 쓰러뜨렸구나. 네가 없었더라면 그놈을 이길 순 없었을 거야. 하지만 네 도움으로 놈은 죽었어. 그리고 난 인간의 영혼을 손에 넣었지. 세상에, 너무 오랫동안 공허했었어. 다시 영혼을 얻는다는 거 기분 좋은데? 응, 치료되는 게 느껴져. 어우, 왕따가 된 기분인가 보네. 그렇지? 나랑 니밖에 없는데 무슨 왕따야. 어, 그럼 완벽하네. 어쨌거나 난 영혼이 여섯 개밖에 없거든. 하나가 더 필요해. 그리고 신이 되는 거야. 그러면 내 새로운 힘으로 괴물들, 인간들 모두 모두에게 이 세상의 진짜 의미를 보여줘야지. 아, 그리고 옛날 세이브 파일로 도망칠 생각은 하지 마. 영원히 없어졌거든. 그래도 걱정하지 마. 네 오랜 친구 플라이가 널 위해 바꿔줄 테니까. 네가 죽는 장면은 저장할 거야. 아, <laughs> 그럼 내가 널 핏덩어리로 잘게 잘게 찢어버리는 걸. 넌 계속, 계속, 계속 볼 수 있겠지. 뭐야? 진짜 나를 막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? 히히히. 넌 진짜 멍청하구나.
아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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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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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지, 이거 아니지, 이거 아니지. 아, 진짜 이거 아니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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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쳐, 미쳐, 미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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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 야, 야, 죽어, 죽어. 아, 됐다, 됐다. 아, 야, 이건, 이건, 이거 안 돼. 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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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여기서 준 거 아님? 됐다. 와, 살았다. 어, 아, 어, 어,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네, 안 죽네요. 먹자. 살았다. 아이고, 밤송이가 날아다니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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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리지옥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아, 어, 어떡해? 에? 아, 나 죽다, 죽다, 죽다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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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<laughs> 다시 안 되지. 이건 전부 나쁜 꿈일 뿐이란다. 그리고 넌 절대 못 깨어날 거야.